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0장 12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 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밤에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기적을 경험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함락했다, 이런 소식을 이제 주변 사람들이 다 듣게 됩니다. 오늘날만큼은 아니지만 그 당시에도 어느 곳에서 전쟁이 터졌다, 그리고 누가 이겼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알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소문을 들은 기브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은 야, 우리도 그러면 함락이 될 수 있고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히 망할 수 있으니까 미리 전쟁을 준비하자, 이런 생각을 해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나름대로 현명한 판단을 해서 이스라엘의 종이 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래서 사실 좀 먼 거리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실제로 이스라엘이 뭐 쳐들어갈 그런 이유도 없고 안심해도 되는 그런 민족이었는데 굳이 먼 길을 찾아와서 우리가 당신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종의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주종의 언약을 맺으면 물론 뭐 이제 종으로 부릴 수도 있지만 또 그 기브온 민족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도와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 바로 이스라엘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처음으로 종을 거느리는 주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이 일은 섣부르게 그렇게 결정할 사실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참 좋은 일이 있을 때 아, 이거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야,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신중할 필요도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 기브온 민족이 와서 화친을 맺고 이제 주종 관계가 되었지만 이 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기를 맞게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위기를 겪었냐 하면 화친을 이제 기브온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친을 맺으니까 나머지 연합군들이 더욱더 마음을 같이 하고 더 연합을 해서 전쟁을 철저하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가나안을 정복해 나갈 수 있지만 기브온 백성들, 그 기브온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고 난 뒤에 결국은 그 연합군들에 의해서 전쟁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브온은 굉장한 위기를 겪게 됩니다. 뭐 이런 경우에 보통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지금 가나안을 정복해 나가기도 바쁘고 뭐 너희들과 주종관계를 맺었지만 이제 나는 너희들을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을 도와서 같이 연합군들하고 싸울 만한 그런 사실 형편은 못 됐죠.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고 서로 돕고 또 주종관계를 맺고 이런 어떤 하나님 앞에 맹세했던 이런 언약들을 그냥 쉽게 내팽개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냥 종이 되겠다 그러면 종아 받아들이고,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나 너희들 몰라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나 충분히 그럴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언약을 맺은 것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브온을 연합군이 이제 공격을 했을 때 그때 기브온을 위하여 전쟁을 선포를 합니다. 여호수아의 믿음으로 지시를 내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0장 8절 말씀에 보면 우리 읽지 않았지만 앞에 부분인데요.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좀 불리하고 우리가 좀 손해볼 일이 분명히 있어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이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전쟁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편한 길, 예수 믿는 일도 우리가 편한 길로만 가고 손해볼 일은 빠져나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비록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 있다면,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책임이 있고 위치가 있다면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신명기 23장에 보면 여호와께 서원을 갚기를 더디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할 것이다. 이렇게 서원을 갚지 않으면 죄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특히 이것은 이제 한 민족과 민족의 언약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 지켜야 됩니다. 근데 수많은 민족들이 그 당시에 보면 이렇게 신뢰를 깨뜨리고 자신들도 위기에 빠지고, 이 상식적으로 보면 이 모든 연합군과의 기브온과 이스라엘이 둘이 합쳐도 그 모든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이기기가 쉽지 않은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한 발 뒤로 물러날 수도 있었는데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했던 그런 약속을 지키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모리 다섯 왕들이 연합해서 이 기브온을 공격을 했던 것은 아이성보다 크고 또 대단한 용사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과 연합하지 않고 이스라엘과 연합했기 때문에 그래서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왜 기브온은 그렇게 나름대로 강한 민족이었는데 왜 이 기브온은 이스라엘의 종이 되기로 자처하고 이스라엘에게 찾아와서 언약을 맺었을까? 우리가 그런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것은 무슨 뭐 자기들이 대단한 이스라엘의 군대를 보고 겁을 먹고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기브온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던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그들이 들었습니다. 그들이 보니까 오늘 9절, 10절 여호수아 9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인하여 심히 먼 지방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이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과 시혼 왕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했던 모든 일을 우리가 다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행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이 모든 기브온 백성들이 듣고, 야, 우리가 정말 제대로 올바르게 섬겨야 될 그런 민족은, 연합해야 될 민족은 이스라엘이구나 하는 것들을 그들이 선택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 기브온 사람들은 하나님이 대단한 존재다, 훌륭한 신이다, 이런 것들은 알았지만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모리 다섯 왕의 연합된 그런 왕들과 이스라엘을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은데, 그죠? 예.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조금 제가 땀이 나는 거 보니까 조금 더운 것 같아요. 우리 계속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군과 싸우면서 이스라엘이 불리한데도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깁니다. 그러면서 기브온 백성들이 그동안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이제 직접 경험하고 눈으로 똑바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그 기브온뿐 아니라 그 근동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은 태양을 섬겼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태양이 중천에 머무는 그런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 태양을 그들이 섬겼는데 여호수아가 기도를 함으로써 그 태양, 자신들의 신인 태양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기드온이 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인데, 아무튼 기브온의 민족들은 보면 자신들의 신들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연합군들은 이제 결국은 다 이제 도망을 치게 되죠. 그래서 이 30km 넘는 길을 쫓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연합군들을 다 쳐버립니다. 근데 실제로 큰 우박을 하나님께서 또 던졌습니다. 그래서 10장 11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쟁을 통해서 그 여호수아의 군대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감당하고자 애를 쓰고 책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고 애를 쓰는 자들에게 어떤 크고 작은 전쟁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이라는 것은 정말 어떤 문제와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통하여서 온 세계가 사실은 큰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전쟁을 치르고 있는 그 민족은 너무나 힘든 그런 상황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먹는 거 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우리가 기술적인 문제, 또 배우는 문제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이유는 바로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전쟁을 이겼다 하는 의미는 단지 전쟁에 이겼다는 것보다 모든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다 얻게 되었다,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많은 나라들은 전쟁은 도대체 누가 돕고 있고 어떤 신을 섬겨야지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 이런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이라든지, 그리고 오늘 기브온이라는 이런 민족도 마찬가지고 옆에 주변에 있는 여러 연합군들도 마찬가지고 공통적인 그런 특징이 뭐냐면 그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태양신을 섬겼다는 겁니다. 이 태양은 위대한 신이다. 저 태양이 그냥 저 밝은 태양이, 저 태양이 모든 세상을 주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 속에 이제 싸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 다윗이 골리앗에게 했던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너는 칼과 창으로 나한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그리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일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양치는 소년 어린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에게 이렇게 큰 소리를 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전쟁은 군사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사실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그런 어떤 정말 믿음이나 아니면 미치거나 둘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정신병자가 아니면 골리앗에게 어떻게 그 소년이 대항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너무나 확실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까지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과 맞서서 싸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 보면 태양이 중천에 머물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이 머물렀다는 것은 시간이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과학적인 지식으로 볼 때 우주 질서가 무너지는 일이기 때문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따르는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이 전쟁의 승리로 이스라엘을 전쟁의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 태양조차도 하나님의 소품으로 사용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태양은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소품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전쟁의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태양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시간이 멈추고 태양이 멈추고 이거는 뭐 완전히 모든 역사가 뒤틀리는 그런 어떤 충격적인 사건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뭐 온전히 역사를 주관하고 있을까? 또 내 모든 머리털까지도 세신다고 하셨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뭐 내 모든 형편과 내 처지와 이 내 안에 내적인 전쟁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막 전쟁을 치르고 온갖 힘들고 어려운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다 알고 계실까? 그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히 이 전쟁을 과연 누가 주관하고 있고 우리는 이 험한 전쟁 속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를 그 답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문제와 여러분들의 모든 계획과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아픔들과 모든 상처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태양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소품으로 사용하셔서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 주관하셔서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특별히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그냥 세상의 현상들만 따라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그리고 세상의 모든 되어져 가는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 안에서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주셨던 그런 언약들, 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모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한 그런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럴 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나 몰라라 하고 한 발 뒤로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었고, 그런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욕할 사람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 사람들은 좀 서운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대다수의 민족들도 그렇고, 자, 니들도 제대로 지금 힘든데 실제로 기브온보다도 더 형편없는 너희들이 무슨 기브온을 도와준다고 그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어느 민족보다 약한 민족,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뭐 오합지졸 갖고 군대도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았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하나씩 하나씩 정복하고, 그리고 이 기브온과 연합군과의 전쟁에 어떻게 보면 끼어들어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 과정 속에는 우리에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런 강력한 전쟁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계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이룰 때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이루셨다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정말 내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았는데, 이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데, 불가능한 일인데 그 일이 성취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 믿는 자들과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함께 하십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홍해를 건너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 요단강 건너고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그리고 아이성을 칠 때, 이 모든 과정들을 봤을 때 얼마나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셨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전쟁에도 함께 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입장을 보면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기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리고 정말 죽을 고비에서 우리를 또 일으켜주시고, 이랬던 하나님의 역사, 우리의 자녀들을 또 키워나갈 때도 그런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전쟁이 터지고 또 위험한 일이 생기고 또 내 인생에 위기를 닥쳤을 때, 그때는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탁월한 하나님의 용사라는 것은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현실을 보지 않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아갔던 겁니다. 비록 힘들어도 손해가 되더라도 내게 죽음이 찾아와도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는 싸워야 된다. 이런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허락하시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가 기도했을 때나 또 그렇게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을 때, 이럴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상황이 어려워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도, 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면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든 질병이든 우리의 어떤 모든 물질에 관한 일이든 관계에 대한 문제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느냐? 바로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모리의 그 다섯 왕들, 연합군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정말 잔인하다. 태양까지 머물게 하시면서 이렇게 전쟁을 우리가 패하게 하셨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은 믿는 자를 축복하시고 믿는 자에게 반드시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더 깨닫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믿음이 없는 자야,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야기하였고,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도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구원받는 것처럼 해결되고 또 반전이 일어나고 역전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이 모든 것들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믿는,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의 마음속으로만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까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 실천으로 옮겨서 그 전쟁을 치르기까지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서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헌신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이 험한 전쟁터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승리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기브온과 이스라엘의 화친을 통하여서 서로 협력하여서 아모리의 다섯 왕들의 연합군을 또 물리치는 그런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어떤 손해가 오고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전쟁도 어떤 문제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행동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이 같은 믿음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